자, 이번 영상은 한 개 직무 경력과 두 개 이상의 직무 경력을 갖고 있다면 어떤 것이 최종 합격에 대해 유리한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직장에 이제 들어가면, 이제 직장에 들어가서 업무를 쭉 하다 보면 현재 업무를 벗어나서 좀 더 다른 업무를 경험하고 싶은 그런 다시 말해서 부서를 옮기고 싶은 의욕이나 충동을 누구나 한 번쯤은 느낄 것입니다. 적성이 안 맞아서 직무를 바꾸는 경우도 있고, 또 회사 내에서 이 업무를 한번 해보지 않겠냐고 하면서 뭐 전배 권유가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또 자기가 다른 업무를 좀 경험하고 싶어서 전배 신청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는 뭐 이직을 하면서 전혀 다른 직무로 옮겨가는 그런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의외로 복수 직무 경력자들이 아주 의외로 많은데, 다양한 직무 경험을 해본다는 점에서 강점이 될 수 있지만 10중 8구 약점으로 작용하는 것이 훨씬 많습니다. 즉 최종 결과에서 탈락하는 경우가 좀 많아서 제가 이번 주제로 잡았습니다. 그럼 어떤 게 강점이 되고 어떤 게 약점이 되는지 한번 사례를 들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하자면 단일 직무 경력자가 복수 직무 경력자보다 최종 합격에 훨씬 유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런데 물론 뭐 간혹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간혹 반대의 경우. 그러니까 직무가 연관성이 있는 복수 직무일 때는 강점이 때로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경영기획 또는 전략기획 채용권이 있다고 치면 그 채용 공고의 그 우대사항란에 보니까 뭐 재무회계 경험자 우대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재무회계팀 직무 경험도 있고 전략기획 경험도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면 합격이 훨씬 유리하겠죠. 그러니까 복수 직무 경력이 이런 경우는 그 직무, 업무 연관성이 있는 두 개의 직무이기 때문에 오히려 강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최신 현재 업무가, 최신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업무가 경영기획 또는 전략기획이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지금 채용 포지션에 지금 채용하고자 하는 포지션이 전략기획 혹은 뭐 경영기획 채용 포지션이기 때문에 재무회계 경험은 이제 초창기 이제 회사 입사해서 초창기 시절에 재무회계 경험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전략기획이나 경영기획 경험이 있어야만 이게 이제 그 합격에 아주 유리한 그 경쟁력을 확보할 수가 있죠. 근데 거꾸로 재무회계를 현재 하고 있는데 전략기획이나 경영기획은 이제 초창기 때 뭐 그 전에 했었어. 그렇게 되면 이제 좀 경쟁에서 밀리게 돼서 탈락할 가능성이 있죠. 자, 그래서 업무의 연관성이 있는 이런 이제 상황이 되는 이런 두 가지 그 직무를 갖고 있는 경우는 합격에 도움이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는데, 의외로 업무 연관성이 없는 복수직무 경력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분은 인사총무팀에서 4년간 열심히 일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홍보팀에서 TO가 났다고 이제 인사팀에서 한번 일해보지 않겠냐, 이렇게 이제 제안이 왔어요. 평소에 이제 홍보팀장하고도 좀 친한 면도 있었고, 또 홍보 PR 업무가 인사총무 업무보다는 좀 더 전문화된 업무라고 생각을 해서 좋은 기회라고 이제 이분은 생각을 해서 이제 그 제안에 수락을 해서 이제 홍보팀에서 업무 경력을 쌓았습니다. 그러니까 인사총무에 4년, 홍보 업무에 4년 이렇게 경력을 쌓았어요. 그래서 이제 현재 과장이에요. 총 경력 8년에. 그러고 있다가 모기업, 그러니까 모 대기업에서 그 홍보팀 그 경력자 과장급 채용 공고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지원을 했는데 뭐 아니나 다를까 탈락을 했습니다. 뭐 스펙도 학력도 좋고 또 업무 한 회사에서만 이렇게 이제 인사총무 4년, 홍보 업무 4년 한 회사에서만 쭉 있었고, 그래서 굉장히 성실한 이런 이제 사람이었는데 아쉽게도 이제 최종 면접에 탈락을 했어요. 1차 뭐 실무 면접에서는 이제 그 통과를 했습니다만, 자, 실무 면접 통과해서 최종에 올라갔지만 이때 통과한 것도 사실 정상적으로 통과는 아니었어요. 왜냐면 이 지원자가 이제 실무팀장이 실무 면접을 볼 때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인사총무 경력이 4년이 있고 현재 홍보 업무를 하고 있지만 또 4년 약간 좀 경력이 짧죠. 근데 이제 떨어뜨리기는 좀 아까웠고 얘기를 나눠보니까 충분한 이제 역량 발휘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인재라 생각이 돼서 이제 실무 면접 합격을 시켰습니다. 최종에 올라갔는데 이제 이쪽에서 요구한 사항이 지금 과장이지만, 현재 직급이 과장이지만 대리도 괜찮겠냐. 왜냐 홍보 업무가 좀 짧기 때문에 대리 직급, 말년차 직급을 주겠다. 그래서 이제 이 지원자는 뭐 수락을 했습니다. 좀 더 큰 회사였기 때문에 뭐 대리로, 현재 과장이지만 대리로 가도 뭐 여기서 다시 또 충실하게 역량을 쌓으면 되겠다 싶어서 수락을 했어요. 그래서 최종 면접에 올라갔는데 역시 예리한 임원 면접관, 최종 면접관들에게는 이게 좀 성에 차지 않았습니다. 탈락했어요. 결국 홍보 업무가 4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과장급으로는 부적합하다고 이제 판정을 내린 거죠. 자, 이렇게 그 두 가지 직무, 다른 직무를 갖고 있을 때 이렇게 직무도, 그러니까 비록 이분이 합격을 했더라도 연봉도 깎이고, 왜냐하면 직급이 현재 과장인데 대리로 가니까 연봉도 깎이고 직급도 깎이게 되죠. 그래서 결국 손해보고 가는 이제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만약 이 지원자가 8년 동안 홍보 업무만 계속해왔고 혹은 인사총무만 8년 동안 계속해왔다면 아마 그거에 맞는 합격을 했었을 것입니다. 그죠? 이렇게 쉽게 이렇게 탈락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최종에 가서도 좋은 또 점수를 받을 수도 있었을 건데, 이게 이제 전혀 다른 직무가 두 개가 있다 보니까 이게 참 애매한 겁니다. 그래 또 하나의 사례는 세 가지 직무 경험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사례는 세 가지 경험 직무를 갖고 있는 사람이 또 이제 그 고생한 사례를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분은 이제 건축공학을 전공해서 이제 첫 회사를 건축설계사무소 그 설계 업무 하는 걸로 이제 신입사원으로 이제 들어가서 2년 동안 설계 업무를 열심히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2년 후에 이직을 했는데 이 인테리어 디자인 회사로 이제 이직을 해서 시공관리, 현장 시공관리 업무도 또 이제 3년을 쌓았어요. 그래서 5년 경력인데, 첫 회사는 건축설계사무소에서 설계 경력이었고, 두 번째 회사는 이제 인테리어 디자인 회사에서 시공, 현장 관리, 현장 시공관리 이렇게 업무 연관성이 있어서 5년 동안 경력을 잘 쌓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는 지인이 이제 좀 더 큰 회사에 다니고 있던 지인이 있었나 봐요. 이 선배가 야, 우리 회사에 한번 지원을 해봐라. 우리 이제 인사총무, 아니, 그러니까 총무팀인데 뭐 부동산 관리도 하고 뭐 공무일도 좀 하고 네가 좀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그 제안을 받았대요. 연봉도 더 많이 준다고 해서. 그래서 이제 옮겨서 그 총무팀에서 이제 그 경력을 이제 쌓고 일을 이제 해나갔는데, 역시 이제 건축공학과 나온 엔지니어가 이제 총무 일을 하기에는 이제 한계를 좀 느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다시 본연의 그 건축 설계 시공 업무로 돌아가기 위해서 이제 여러 회사에 지원을 했다고 해요. 이제 어느덧 과장이 됐습니다. 경력 8년에. 그래서 이제 다른 건축 디자인 회사나 건축 그 설계 회사로 지원을 했지만 계속 탈락을 하는 거예요. 왜? 최근에 지금 업무하는 그 직무가 총무팀에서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이 건축 설계 시공 일쪽하고 좀 안 맞는다고 판단을 한 거죠. 비록 초창기에 뭐 몇 년 경력이 있지만. 그러니까 이제 계속 탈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어딜 갔느냐? 중소기업 좀 작은 건축 설계 사무소로 다시 들어갔어요. 연봉도 깎이고 업무는 뭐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업무는 뭐 너무 많아서 뭐 거의 매일 야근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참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런 사례들이 비일비재하는데요. 이 바꾸려는 직무가 현재 업무와 연관성이 없는 경우라면 바꾸지 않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자, 그래도 나는 직무를 정말 바꾸고 싶어. 이런 경우에는 3년차 이전에 바꾸시길 바랍니다. 정 바꾸려면 주니어 시절에 그 다른 업무 직무를 바꾸는 것이 훨씬 좋아요. 주니어 시절에는 그래도 2, 3년 경력 손해 보더라도 정말 원하는 다른 직무가 있다면 뭐 타 회사로 이직해서라도 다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 신입 때부터 그 가능한 단일 직무 경력이 강점이 된다는 것, 그리고 같은 직무에서 다양한 업무 경험도 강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마케팅 팀에서 상품 기획 업무도 하고, 또 브랜딩 그 매니저 업무도 하고, 또 디지털 마케팅 업무도 하고 해보고, 이런 사례는 이제 이런 경우는 그 한 직무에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본 거기 때문에 자기한테 강점이 됩니다. 그러나 업무 연관성이 없는 부서 이동이나 이직은 가능한 피해야 된다는 것을 꼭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사항 언제든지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퇴근하고 와서는 밤에는 여러분들 댓글에 늘 답변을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특히 최종 임원 면접에 관련된 궁금한 사항들은 언제든지 댓글에 질문을 올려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드림컴트루.